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오늘은 에로이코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이게 게임 난이도가 엄청 엄청나게 진짜 엄청나게 괴랄해요. 게임 자체만 봐도 엄청나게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New game하고 난이도는 제일 낮은 걸로 할게요. 게임이 너무 어려우니까. 얘가 용사? 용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가 여행을 하는 주인공이고요. 얘가 이제 여행을 하면서 마왕 같은 애를 잡는 그런 내용인 것 같던데, 자, 이게 어떤 애 능력치가 뭐냐면은 저 왼쪽 아래에 있는 하트가 체력바고요. 그 아래에 있는 거 마나. 마나는 이런 식으로 마나탄 같은 걸 쓸 수 있는데 이 공격력이 엄청 세요. 거의 지금은 제, 제일 낮은 난이도라서 거의 모든 적이 다 한 방에 죽거든요. 좀 더 설명을 해보자면은 낮은 점프, 높은 점프, backstep. 뭐야, backstep 아까 backstep이 아까는 거리가 엄청 많이 가던데 별로 안 가네? 이게 스텝 같은 것 때문에 그런가? 어쨌든 backstep 기능이 있고요. 이게 전방 베기, 아래 적 베기, 아래 적 내려 찍기. 이거는 점프 후 아래 방향키 연속 두 번, 그리고 아래 앞으로 공격 하면 이렇게 돌진 공격을 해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눌러주면은 스턴을 약간 먹여가지고 잡을 수 있는데 저 캐릭터가 스턴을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안 먹나, 안 먹는다기보다는 잘 안 먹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때리면은 맞으면서 공격을 하거든요. 슈퍼 아머 있는 거죠. 방금 전에도 보면은 경직 없이 때리는 모션을 취했잖아요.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점프 후 아래쪽 방향키 하고 점프를 하면은 내려가요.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제가 먼저 때려도 제가 저를 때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먹으면은 마나가 차요. 이거 마나탄 쓸 수 있는 마나가 차고요. 체력 먹고 막으면서 두 대. 이게 적이 엄청, 아, 나 사거리 보소. 아, 밀 수도 있네. 이렇게 약간 넉백이 있네요. 원래 거의 다 모든 적이 다 넉백 있긴 한데 아, 이게 돌진 후 평타로 잡으면 잡기가 편하구나. 그리고 그러니까 스테이지를 넘어온 다음에 전 스테이지를 다 돌아갈 수는 없고요. 전 스테이지에서 왔던 체력 그대로 게임을 시작하고, 이 상태에서 이 스테이지 사망하게 되면 이 스테이지 처음에 왔었던 그 체력 그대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짧냐? 쟤는 원거리 공격을 하는데, 아, 이런 잘못 왔다. 저 원거리 공격을 안 받으려면 돌진으로 잡는 게 제일 좋아요. 왜 이러냐? 아, 싫어요? 여기서 이걸 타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지금 실수한 거고요. 앞으로 키를 쭉 누르면 이렇게 와요. 이제 왼, 왼쪽 키를 쭉 누르면은 저기는 하트 조각을 먹었는데, 저 하트 조각을 다 모으게 되면은 주인공의 최대 생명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거 먹어서 체력 채우고 저거 꼭 먹어줘요. 꼭. 얘는 돌진으로 잡고 이거 먹어주고, 이거 먹으면 마나가 회복돼요. 이거는 에네르기파. 저 반대편에 있는 제 고양이 잡아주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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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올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숨겨져 있는 거를 써가지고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요. 아, 이런 망할년. 가시 건너편에 있는 고양이는 웬만하면 그냥 저거 스킬로 써가지고 잡아주는 게 좋아요. 안돼! 안돼! 가지마! 아, 맞고, 어, 저거 뭐 싫어요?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원래. 아, 저것도 지금 놓, 놓쳤는데, 저거는 뭐냐면은 일회용 방어막이거든요. 저것도 나중에 먹으러 와야 되는데, 얘 두 마리 따닥 잡고 얘 무시하고 얘 한 대 치고 얘 떨어져요. 그러면 다시 올라가고, 아 이거 실수했죠. 높은 점프로 올라가고 얘 평타로 잡고 얘 잡고 이거 쳐 잘못 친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저 쳐준 다음에 내려가세요. 내려간 다음 이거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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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줍니다. 얘 없애주고 얘 그냥 무시할게요. 세니까 잡고 한 대. 아, 그 다음에 얘를 지나쳐가면은 마나와 체력을 모두 다 회복해줍니다. 힘내자, 할 수 있다. 아래 거 잡아주고 위로 올라와서 oh my god, 이거 올라와주고 얘 잡아준 다음에 잡고 얘 한 대 치고 데리고 와서 잡고 다시 올라간 다음에 이거 빨간 색깔 부상 먹어준 다음에 대가리 찍어서 잡고 이거까지 먹어준 다음에 어, 안 죽네. 쟤까지 잡고 이 위는 레이저를 잡은 다음에 점프 공격. 아, 그냥 버리고 갑시다. 픽시 잡고 이거 먹으면 원거리 공격이 돼요. 연타로 잡, 탁 잡아주고 쟤는 이렇게 잡아줍니다. 쟤는 끌고 와서 잡든가 아니면 이렇게 한 대씩 쳐서 잡든가. 쟤 무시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아, 이렇게 돌진기로 잡아주고 얘는 아! 아! 아, 다 모았다. 저 파란 색깔 저게 생겼죠? 저게 이제 추가 생명력이에요. 그렇지. 그리고 떨어지시고요. 너도 저리 가시고요. 추가 생명력이 저렇게 생겼죠? 막았는데 원래 뭐 그런 게임이니까. 아이, 어, 그냥 패면은 여기까지만 할게. 이게 삼 레벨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삼 레벨 이후에 라스트 보스인가 그런데 이제 근데 나머지 게임 플레이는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게임 자체는 어렵고 재밌어요. 어렵고 재밌고 약간 피지컬이 필요한 게임이네요.